선악의 대립이 아닌 내면의 갈등, 끊임없이 주고받는 서로 다른 자아와의 대화를 표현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형일의 발레바는 때론 거울이 되고 혼돈과 규칙을 동시에 만드는 오브제가 된다는 점에 공감하면 더욱 감동받을 수 있습니다. 발레 SwanLake The Wall. 공연 읽어주는 기자 천상욱입니다. 난 왜 저항하지 못했나? 상처받지 마라. 취향일 뿐이다. 심리학책 두 권의 저자이고 전자신문 계열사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문화예술 담당 기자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 발레 리뷰 14번째 시간은 SwanLake The Wall 리뷰 정형일의 발레바는 거울이 되고 혼돈과 규칙을 동시에 만드는 오브제가 된다입니다. 정형일 안무, 장지욱 기획, JHI Ballet Creative의 작품으로 8월 17일부터 11월 14일까지 네이버TV 오산문화예술회관에서 녹화 방송됩니다. 리뷰 포인트 하나. 선악의 대립이 아닌 내면의 갈등, 끊임없이 주고받는 서로 다른 자아와의 대화를 표현한 작품. SwanLake The Wall은 낭만 발레의 대표작인 백조의 호수가 재탄생한 작품입니다. 백조의 호수가 백조와 흑조로 대표되는 선악의 대립, 목숨을 줘도 아깝지 않은 낭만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면 SwanLake The Wall은 한 인물의 내면 자체에 더욱 초점을 둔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작품을 실제로 감상하면 무용수 한 명의 독립적인 안무보다 두 명씩 같이 등장해 안무를 펼치는 시간이 많습니다. 두 명의 무용수가 호흡을 맞출 경우 일반적으로는 남녀 무용수의 조합이 이루어지거나 혹은 군무에서의 여여 2인무가 펼쳐질 수 있지만 SwanLake The Wall의 메인 안무는 여여 2인무입니다. 이는 비슷하거나 공통점을 가진 두 백조의 대화라고 볼 수도 있지만 같은 백조의 내면과 외면과의 대화이거나 같은 백조의 서로 다른 자아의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여여 무용수가 끊임없이 주고받는 안무는 모든 여자 무용수를 주연으로 돋보이게 만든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SwanLake The Wall의 안무는 철저한 내면의 대화로 심리적인 측면에서 바라볼 수도 있고 현실 사회를 은유하는 예술적 표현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그냥 아름다운 움직임으로 충분히 즐길 수도 있습니다. SwanLake The Wall의 3인무를 보면 여자 무용수의 또 다른 내면은 남자 혹은 남성적인 면이라는 상상을 할 수도 있는데 강한 측면보다는 절도 있는 아름다움이 안무 속에서 강조됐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남녀의 2인무가 아닌 여남남의 3인무의 안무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3명의 무용수가 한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2인무가 주고받는 안무라면 3인무는 메비우스의 띠처럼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안무의 느낌을 주는데 3인무를 선택의 갈등이 아닌 융화와 융합의 측면으로 표현했다는 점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리뷰 포인트 둘. 정형일의 발레바는 때론 거울이 되고 때론 혼돈과 규칙을 동시에 만드는 오브제가 된다. 정형일의 작품에서 발레바는 때론 거울이 되고 혼돈과 규칙을 동시에 만드는 오브제가 되기도 합니다. SwanLake The Wall에서도 이런 기조는 유지됩니다. 발레바가 연습의 도구가 아닌 무대의 주요 소품으로 활용됩니다. 노출된 콘크리트를 고품격의 인테리어로 사용한 카페처럼 일상과 평범함을 무대 위에서 예술적 아름다움으로 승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형일의 작품은 안무 집적도와 밀도가 무척 높은데 발레바를 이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레바를 이용해 더 편하게 동작을 취하는 게 아니라 더욱 다양한 움직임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정형일에게 바는 때로는 거울이 됩니다. 바를 사이에 둔 두 무용수는 거울 동작으로 이 인물을 추기도 합니다. 거울 동작으로 서로 반대 방향의 움직임을 하기도 하고 서로 같은 방향의 움직임으로 거울을 유리창으로 변환하기도 합니다. SwanLake The Wall에서 바는 혼돈과 규칙을 동시에 만드는 도구로 보입니다. 영역을 만들고 공간을 만드는데 기존의 안정된 영역과 공간을 다시 재배치해 새로운 공간을 창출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정형일의 바는 자신을 지키는, 자신의 영역을 구분해 확보하는 보호막이자 동시에 자신을 뛰어넘지 못하게 만드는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정하는 방해물의 역할을 합니다. 주변에서 물리적으로 혹은 심리적으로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존재는 보호자의 역할을 하는 동시에 제어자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과 연관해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무용수들이 바와 함께하는 장면은 바와 혼연일치돼 편안하고 안정된 모습으로 볼 수도 있고, 반대로 슬프게 산화되기 직전에 슬프지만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 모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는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기사 사이트와 네이버 포스트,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통해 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라디오 고정 게스트 되고 싶은 천상욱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